사라져가는 부산의 풍경들, 그리고 길 위에서 만난 사람들과 세월이 잔뜩 묻어나는 어르신들의 얼굴 사진을 찍으면서 인생이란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이가 있습니다.
이게 나왔다.
렌즈를 통해 인생을 보는 이 사람, 사진작가 알렉스 김을 만나봅니다. 부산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은 새띠 산복마을. 미로처럼 얽힌 오래된 골목을 거닐다 보면 과거와 마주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요. 이곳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
야, 아주 오래된 건물이네요.
어렸을 때 친구 집 가면 이런 집이 한두 집 있었던 것 같아요. 조그만 부엌에 나와서 화장실 꼭 여기.
좁은 골목엔 삶의 이야기가 가득한데요. 시멘트 바닥에서도 피어나는 생명처럼 수많은 이들이 이곳을 터전으로 삶을 일궈왔습니다. 부산의 다른 동네가 상전벽해가 된 것과 달리 이곳은 수십 년 전 모습 그대로인데요. 그 풍경을 담기 위해 골목골목을 누비는 알렉스김.
한 이십 년 정도 주로 해외에서 많은 사진을 찍었는데 이번에 이제 서구와 또 좋은 인연이 돼서 지금 서구에서 사라져가는 옛 모습들, 그리고 지금 살아가는 모습들, 요런 이제 아카이브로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어머니.
예, 어서 있어.
네. 어, 여기 놀기 좋게 딱 평상에 이렇게 딱 돼 있어요. 이 평상이 누구 거예요?
그래, 동에서 짜주대 여기를 앉아 놀라고요.
아, 동에서 해준 거예요? 앉아서 놀으라고.
야, 구청에서 다 말해갖고 참.
야, 동에서 이것도 해주고 다 해주대요.
어, 그럼 어머니 얼마 사셨어요?
칠십 년.
칠십 년요?
그래.
아, 야. 어, 어머니 일, 일도 많이 하셨네. 손이, 손이 억수, 억수.
아유, 내가 노가다 해갖고 우리 집을 다 지은 기다.
아, 너, 어머니가 노가다에서 같이 지은 거예요?
그걸 노가다. 그래, 내 노가다 했다, 이거.
어.
부산 나가고.
야, 야, 이게
할 일이 승인도 안 했는데.
일을, 일을 되게 많이 하신, 근데 맞죠?
어, 일로만 했어.
이 마디마디가 엄청 굵으시네.
예.
바로 카메라를 들이대는데요. 손가락 마디마디마다 박힌 고단한 세월. 억척스럽게 살아온 지난 날들이 있기에 오늘이 있는 거겠죠.
스무 살 때 세상이 궁금해서 이제 배낭을 메고 나갔었는데, 이제 다니면서 기록을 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다가 제가 운이 좋게 서른 살 정도에 이제 전문 히말라야 등반을 가게 됐는데, 그 등반 안에서 이제 텐트에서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순간 얼굴이 따끔따끔한 느낌이 들었어요. 나중에 봤더니 눈이 오는데 눈발이 날려서 제 텐트 안에 들어와서 얼굴에 탁 앉더라고요. 그렇다가 순간 탁 젖었다가 없어지는 걸 보면서, 야, 인생이 이런 건데 그냥 기왕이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살자. 그래서 너는 뭐가 하고 싶니? 스스로 물었을 때 사진을 한번 제대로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
그렇게 서른 살 청년은 여행가가 되어 전 세계 오지를 다니며 사진을 찍게 됐는데요. 이천십이 년에는 티베트에서 촬영한 아이 얼굴 사진으로 내셔널 지오그래픽 인물 부문을 수상했습니다. 바로 이 사진입니다.
야,
이곳은 파키스탄 수롱고 마을인데요. 마을 유일의 학교는 바로 알렉스 스쿨. 학교 이사장인 알렉스 김은 학교를 세우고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학생들을 도왔습니다.
막 벌써 다 앉아보고 막 난리 났네요, 이게 벌써.
어려운 형편 때문에 제대로 배우지도 못한 아이들. 알렉스는 정부 지원이 없던 학교에 학교 운영비와 교사 월급을 지원하면서 이 학교를 지켜줬는데요. 올해 유월 방문 때 책상과 의자는 물론 학용품도 한가득 선물했고요. 또 하나 아이들의 표정이 살아있는 사진까지 세심하게 준비해 전달했습니다.
야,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겠어요.
대단하죠.
그때 제 나이 서른밖에 안 됐고 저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냥 그 학교 모습이 초라한 저 모습 같아서 좀 도와주고 싶어서 이제 학교 선생님 제가 구해서 이제 월급을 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스스로 책임감을 가지려고 제가 쓰고 있는 알렉스라는 이름 붙여서 알렉스 스쿨이 됐고 지금 이제 올해로 십일 년 돼서 제가 공부시켜주고 있습니다.
다음 날 새띠 산복마을 도시재생 현장 지원센터. 아침 일찍부터 분주한 모습인데요.
키가 작으신데 뒤에 등받이가 있으면 뒤에 누워버리면 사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불편해도 여기 앉으시고.
사진 촬영을 위해서 사전 준비를 한 거라고 합니다.
예은 씨 한 번만 여기 앉아봐 주세요. 어르신들 인생 마지막 한 컷인 영정사진. 예, 이제 사실은 더 오래 사시라 장수사진인데 그분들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사진 한 장을 이제 찍어드리려고 왔어요. 그래서 아마 이번 연도까지 한 백 분 정도 찍어드릴 것 같아요.
잠시 뒤 동네 어르신들이 오셨는데요. 드디어 촬영을 시작합니다.
어머니 허리를 조금만 세우세요. 그렇지. 세우고 고개 좀 숙이세요. 눈은 저 보시고. 아, 좋아요. 하나, 둘. 아이, 표정 좋다. 자, 아이, 좋아요.
세월이 내려앉은 어르신들의 얼굴을 담아내는 작가.
자, 한 번 더. 하나, 둘.
그는 삼각대와 조명을 쓰지 않고 작업합니다.
아이고, 좋다. 얼굴이나 이런 게 지금 본인들이 다 살면서 생활 습관 때문에 삐뚤어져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걸 삼각대 쓰면 삐뚤어진 게 그대로 나오는 건데, 그러면 저는 찍기 쉬운데 이분들은 찍기가 불편하잖아요. 어떻게 인생을 칠십 년, 팔십 년, 구십 년 사는데 다 똑바를 수가 없어요. 얼굴이 틀어지거나 눈이 안 좋으시거나, 맞죠? 그러니까 이제 제가 거기에 맞춰서 제가 움직여서 찍어드리려고 하는 거고, 키도 다 다르고, 예, 그래서 이제 삼각대를 쓰는 것보다는 제가 여러 번 움직여서 최대한 잘 나올 수 있게 찍어드리는 게, 그러니까 그게 중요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촬영 시간이 제법 걸리지만 그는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사진 한 컷을 선물하고 싶습니다.
이번엔 어르신들 영상을 담아볼 텐데요.
지금 혼자 사세요?
예.
팔십다섯이면 혼자 사세요?
예.
할아버지하고 열 살 차이 나셨네?
열한 살.
열한 살 차이 났어요? 야, 구십다섯이면 진짜 건강하게 사셨네. 어, 가끔 생각나세요?
내 생각나요.
내 생각나요? 야,
딸은 이제 차를 했고,
속 얘기를 술술 풀어내는 어르신들, 하고 싶은 말이 많으셨나 봅니다.
네. 기장이 있어요. 자주, 자주 봅니까? 자주 봐요?
어찌하든지 형제간에 왜 이렇게 너 잘 살아라. 내가 없더라도 나는 그 한 게 소원이다. 딴 말도 없다.
음.
내가 뭐 어떤 것이 당신한테 잘못했어요.
음.
행복하게 살아야 된다.
음.
왜 이렇게 엄마
미처 전하지 못한 마음을 비로소 전해보는데요.
사람들이 생각보다 부모님하고 대화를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부모님 마음을 자식들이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사진 찍은 파일이랑 영상 파일을 같이 들, 드리면은 그 자녀분들이 평소에 부모님하고 얘기 못했던 것도 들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어, 어르신들이 팔십 년, 구십 년 사시면서 자기 스스로한테 적어도 한마디 정도 할 말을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제가 새롭게 조금 이렇게 영상하고 같이 드려보면 어떨까 생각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찍고 있습니다. 다큐멘터리 사진 작가이기 때문에 결국 기록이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또 그분들한테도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한번 시도하고 있어요.
마지막이다 생각해 슬픔 안
아, 그래요. 어, 열심히 사셨잖아요, 맞죠?
열심히 살았지.
음.
다음 생에 태어난다면
음.
후회 없이 살고 싶어.
어.
어르신께는 어떤 후회가 있으셨던 걸까요? 단순히 사진 촬영만 하는 게 아니라 대화를 통해 어르신들의 삶을 들여다보는 사진작가 알렉스김.
진짜 우리 진심, 이거 농담 아닙니다. 진심으로 할게요. 네. 네.
고마, 고막으로 또 찍어주고 요리 웃고 이런 게 좋지요. 뭐. <laughs>
아, 이 엄마가 이쪽이 이렇거든요.
여러분들이 이렇게 잘해주시니까 고맙고, 이제 마지막 이 세상 하직할 때 가는 사진이니까 그 생각하면 슬프고 그렇습니다.
근데 이게 다 그래. 다 그래. 그래서 이거를 하는 방법이 눈을 감았다가 어머니 하나 둘 하면 뜨세요 하면서 이렇게
<laughs>
센터 내부에 있는 그의 사무실로 이동, 곧바로 작업을 이어가는데요. 촬영한 사진은 후반 작업까지 하고선 직접 인화해 액자로 만듭니다. 사진을 보면 어르신들의 마음이 엿보인다고 하는데요.
표정 안에서 모든 그 감정과 생각과 막 그런 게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찍기 전에 눈물이.
영정사진은 몇 해 전 알렉스가 제주도에서 진행한 작업인데요.
이게 눈물 사진 제주도인가?
그의 인생에서도 잊지 못할 작업 중 하나라고 합니다.
사진 작가라도 아버지 영정사진을 제가 뜨리, 찍어드리겠습니다가 쉽지가 않잖아요. 근데 이 어르신들 찍으면서 안 찍으면 너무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더 한 분 한 분을 아버님, 어머니라 생각하고 찍어드리고 그 천이십팔 분 딱 찍고 나서 바로 제주도에서 부산 와서 아버지 어머니를 찍어드렸어요. 그게 벌써 한 사, 오 년 됐는데 이번 연도 팔월 이십일 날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. 마지막 날에 혼자 있는데 그 아버지 사진을 한참 바라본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다행이다는 생각이 들고 해서 참 잘했다는, 제가 살면서 잘한 일 중에 한 개가 아버지 사진 찍어드린 게 아닌가. 그 아버지도 어, 사진관보다 자식 앞에서 찍는 게 좀 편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거든요.
한평생 치열하게 살아온 우리네 어머니들. 가장 예쁜 옷을 입고 기쁜 마음으로 인생의 마지막을 담았으니 비록 영정사진이지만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길 바랍니다. 며칠 후 부산의 한 고등학교를 찾은 알렉스김. 강당에서 강연 준비가 한창인데요.
이거 할 때 영상 나갈 때는 선생님 불 좀 끌 수 있죠, 이거.
그 말씀드릴게요.
네, 불을 꺼가지고. 그래.
사진을 통해 본 인생 이야기가 오늘의 주제입니다.
오늘 재밌는 여행 얘기, 사람 얘기, 제가 이십 년 동안 이제 경험하면서 좀 특징 남았던 그런 스토리를 얘기해주면서 조금 전환을, 기분 전환시켜주면서 아, 이런 직업이 있구나. 그러니까 꼭 공부가 아니라도 이런 방향으로 해서 애들이 좀 미래의 꿈을 펼 수 있는 진로 관련된 그런 얘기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학생들이 들어서는데요. 사실 이 학교는 알렉스 김의 모교, 그러니까 오늘 후배들 앞에서 강연을 하는 겁니다.
사십칠 회 졸업생 사진작가 알렉스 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내가 뭘 하고 살아야 될지 전혀 모르고 항상 미래가 까마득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딱 스무 살 때부터 내가 벌어서 아르바이트한 돈으로 배낭여행을 다녔어요. 배낭 메고 나간 그 십 년, 이십 년이 정말 내 인생을 많이 바꾼 것 같아요. 이쪽에 눈물이 고여 있어요.
사진 한 장 한 장에는 그의 인생도 담겨 있습니다.
자기한테 웃음을 보여주니까, 먼저 웃어주니까 그냥 다가오는 모습 그대로 찍었기 때문에 그 어떠한 사진보다 좀 자연스럽고.
지구촌 곳곳을 다니며 인간 본연의 모습을 담아낸 그의 사진들. 이는 후배들에게도 많은 울림을 전해주었습니다.
포기하지 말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뭘 해야 좋아하는지를 좀 찾아갔으면 좋겠어요. 네.
우리 학생들은 어떤 걸 느꼈을까요?
현재에 있는 좌절로 끝나지 말고 다음에 있는 행복을 또 찾아보자. 많이 많은 걸 배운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이렇게 문명이 발달할수록 사람은 더 외롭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스마트폰을 쓰고 스마트화 될수록 외롭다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아날로그적이지만 그 사람들과의 만남과 경험을 많이 찍어서 좀 사람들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싶고 그런 어, 사람 냄새 나는 사진, 사람 냄새 나는 그런 따뜻함을 전달하고 싶습니다.
기쁜 일도 때로는 슬픈 일도 가득한 게 인생이죠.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기록하는 포토그래퍼 알렉스김. 찰나의 행복을 담기 위해 그는 오늘도 사진기를 듭니다. 렌즈를 통해 우리 인생을 담는 사진작가 알렉스김 소개해드렸습니다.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?
네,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요. 사실 제가 저 김민정 아나운서, 강민지 리포터한테 제가 이분 인터뷰했다고 개인적으로 진짜 말씀한 적 있죠.
음.
예, 이 얘기 너무 재밌었다고.
네네네. 그렇죠. 음.
아, 그때 참 그 똑똑하고 따뜻한 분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일상에서 만나뵈니까 아, 정말 그 묵묵히 본인의 원대한 꿈을 향해서 나가고 있구나.
음.
어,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파키스탄 학교를 이렇게 만들고 지원한다고 하니까 누가 보면 되게 부자인 줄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본인인 걸 나눠주면서 지금도 월세집에 살면서 십 년 넘게 그 약속을 지켜가고 있는 정말 위인입니다.
어우. 네. <laughs> 음. 이야. 음.
예, 네.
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. 저는 인상 깊었던 게 어르신들 영정사진 찍을 때 단순히 그냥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어르신들의 삶을 들여다보려고 했던 그 자세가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지 찍힌 사진도 역시나 깊이 있게 다가오더라고요.
음.
맞습니다. 이십 년 넘게 다큐멘터리 사진작가로 활동해온 그 내공답게 사진 속 인물들은 정말 표정도 풍부하고 생동감이 넘치는데요. 지금은 부산 서구에서 주민들을 직접 만나면서 인물 사진도 찍고 또 사라져가는 부산의 풍경들도 사진 안에 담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활동도 정말 기대됩니다.
예, 지금 부산에서 작업하신 것들요, 고스란히 두셨다가 한번 전시해 주시면 저희가 <laughs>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꼭 초대해 주시면 좋- 좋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